안녕하십니까, 비에스텍입니다. 비에스택은 태양광 신재생 전문기업으로서 수상태양광과 영농형 태양광을 주력으로 하고 임대사업 및 알피에스 사업, 자가발전 사업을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 전시회에 참석한 목적은 영농형 태양광을 개발하고 특허를 출원하여서 대외적으로 알리게 하는 목적과 수상태양광 개발해서 저걸 대외적으로 알려서 많은 분들이 와서 참관하시고 저희 제품을 찾아주기로 하기 위한 목적으로 발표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에스텍의 이재광 대리입니다. 저희 영농형 태양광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 비에스텍에서 개발한 영농형 태양광은 이제 재배적으로 되게 장점이 있는데, 저희가 이제 파주에다가 직접 영농형 태양광 설치했는데, 여기는 깻잎이고 부추하고 이제 재배를 하고 있거든요. 보통 이제 그림자 져가지고 이제 재배가 힘들다 뭐 그러신 분들이 많은데, 저희가 이제 그것까지 다 계산해가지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비에스텍 김영환 과장입니다. 농가에서 일반적으로 농작물을 재배하여 얻는 수익과 태양광 발전 수익을 통하여 이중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고자 하는 뜻입니다. 태양광의 백 퍼센트 중에 칠십 퍼센트는 농작물 사용하는 데 쓰이고 삼십 퍼센트의 태양광은 태양광 발전하는 데 사용이 됩니다. 식물은 광포화점이라는 것이 있는데 광포화점을 초과하게 된다면 식물이 자라는데 별 영향이 없기 때문에 여유에 남아있는 태양광을 통하여 태양광 수익을 발전시키는 구조입니다. 풍속 삼십사 미터 퍼 세크의 풍속을 견디게 돼 있어 우리나라 제주도, 전라도, 해남, 완도 그리고 울릉도 지역 빼고는 전부 다 설치가 가능한 구조물입니다. 저희 영농형 구조물 제품은 폭 오 미터, 높이 사 미터까지 되기 때문에 트랙터나 농기계 등이 움직이는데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저희 영농형 구조물을 활용하여 농가 주민 여러분들의 안정적인 수입을 얻게 되길 희망합니다.
어, 저희 비에스텍에서 어, 요번에 개발한 수상태양광 부력체입니다. 어, 타사 제품과 어, 다른 점으로는 손잡이 부분은 인서트 방식으로 체결이 되는 부분인데, 어, 이 부분으로 인해서 어, 저희가 전기 시공을 할 때 편리성을 더해서 어, 시공 단가도 낮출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어, 이 부력체 소재는 에이치디피 소재로서 어, 기대 수명은 이십 년 이상으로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압출 성형 방식과 회전 성형 방식이 아닌 blow 방식으로서 외피가 온도 열처리로 인해서 다른 부력체보다 튼튼하고 강도가 좋아서 안정성에서 더욱 뛰어난 제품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차후에 나타나는 호수나 댐, 해안가에서 강력한 파도와 악조건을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 그 대기업분들이라든가 농어촌 공사분들 아니면 수산공사분들이 오셔가지고 높은 평가를 해주셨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제품을 가지고 많은 농민들이 사용하여서 어, 농촌에 있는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고 안정적인 수익 모델을 만들 수 있게끔 도와줄 수 있는 비에스텍이 되도록 노력하고 싶습니다.